야, 부산 중앙역에서 내려가지고요, 십삼 번 출구로 나오면은 이거, 이게 무슨 <laughs> 이 전봇대 보이세요? 이거 전봇대? <laughs> 전봇대, 이 건물도 그렇고 이 전봇대 보이시죠? 전봇대. 이야, 이게 특이하네 되게. 이야, 이거 뭐야. 아, 이야, 대단한데? 여기에 그 유명한 부산 사십 계단 그게 있어요. <laughs> 어, 이야, 멋진데? 그 부산 사십 계단 그 여기 문화거리라고 해놨는데, 요거는 어, 그 뭐야, 그 영화 있어요. 유명한 영화. 그, 어, 뭐야, 안 팔어. 어. 야, 오, 야, 와, 여기 이렇게 잘 해놨어? 야, 잘못, 저기서, 저기서 오는 길이네, 원래, 이렇게. 아, 이 길이네? 이거야? 이야, 어, <laughs> 오, 이거 뭐야. 이 뻥튀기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 이야, 이거 봐라. 이야, 멋지죠? 아, 여기 뭐라고 써있나 한번 볼까요? 어, 이게 천구백구 년부터 십이 년 사이에 조성됐고요. 아, 매립지 연결하는 통로였대네, 그 당시에. 이야, 그랬구나. 그랬었구나. <laughs> 이야, 이야, 이게 이렇게 유명해. <laughs> 오, 이 건물 홍콩 같기도 하고 <laughs> 일본 같기도 하고. 야, 멋진데? 어, 뭐라고 해야 되나? 그, 어, 근데 왜 사람이 없지? 토요일인데? 어, 좀 사람이 없어요. 이유가 뭐지? <laughs> 어찌됐든 간에. 이야, 이 전봇대가 아주 묘하네. 나무 전봇대, 나무 전봇대. 이야, 여기가 그 유명한 부산 사십 계단입니다. 사십 계단 기념관. 이야, 신기해, 신기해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